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아, 정말 그 중요한 에, 쉬우면서도 아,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하는 중요한 단어 어, 네 단어를 음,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동명사와 투부정사를 동시에 취하는 타동사들 이렇게 나왔죠. 그 네 개의 단어가 바로 요 아래에 있습니다. 자, 그 단어는 자, 요, 요런 단어입니다. 자, 좋아하다, 싫어하다, 시작하다, 계속하다. 이런 단어들의 이런 단어들의 이거 타동사들은 다음에 목적어로다가 투부정사와 동명사를 동시에 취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사는 올 수도 있지만 생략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음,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접 아, 직접 아, 문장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like라는 단어가 있죠. 앞에 이제 주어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주어가 나오고 이렇게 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오고 이제 부사가 오고 부사 생략도 가능하다 그랬죠. 자, 한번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I like to study English 이렇게 했죠. 그러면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런 말이죠. 이걸 갖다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I like studying English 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아, 그러니까 어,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to study, studying 이거는 의미가 같다는 얘기죠. 뭐요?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like 말고도 love 같은 단어도 괜찮습니다. I love to study English. I love studying English. 또 prefer라는 단어도 있죠. 좋아하다. 그런 단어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하다라는 단어를 한번 한 단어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싫어하다라는 단어를 한번 볼게요. 이 hate라는 단어가 나왔죠. I hate to study English 그랬죠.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은 이 hate라고 하는 단어 대신에 dislike 써도 괜찮습니다. I hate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해도 되고 I hate studying English 해도 똑같은 뜻이 됩니다. 결국 이 hate라고 하는 타동사는 목적어로 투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도 동시에 올 수가 있습니다. 해석은 똑같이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 세 번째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I began 그러는데 이게 began은 begin 시작하다의 과거죠. 그래서 begin, began, begun 이렇게 나가잖아요. 동사 원형, 요건 과거 동사죠. 아, 과거, 그 다음에 과거 분사 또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I began, 나는 시작했습니다. 뭐를요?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언제 시작했어요? Three years ago, 삼 년 전에. 나는 삼 년 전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이런 뜻이 되죠. 이걸 갖다가 이렇게도 괜찮아요. I began studying English three years ago 해도 어, 괜찮습니다. 자, 결국 to study가 오나 studying이나 studying 하고 하는 단어가 오나 아, 같다는 뜻이죠. 자, 이번에는 아, 계속하다라는 계속하다라고 하는 단어 continue라고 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자, continue라죠. 요거는 계속하다라는 뜻이죠. 자, 여기 종, 조동사가 나왔는데요. I will continue to study English 그렇죠. 지금은 이십일 세기 영어 공부는 꾸준히 해야만 요즘 세상 이렇게 살아가는 모든 것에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I will continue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계속할 것입니다. 이렇게 continue라고 하는 다 타동사가 왔을 때 이렇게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요. 요걸 대신에 to study 대신에 studying 해도 의미는 같다. 이런 뜻이죠. I will continue studying English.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계속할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간단하죠? 자, 다시 한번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동시에 취하는 타동사들 네 단어 그랬죠. 자, 주어 다음에 자, 이렇게 좋아하다, 싫어하다, 시작하다, 계속하다와 같은 타동사는 다음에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도 올 수가 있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부사는 와도 좋고 안 와도 좋다. 생략이 가능하다. 그런 얘기죠. 자, 한 번 더 볼게요. 자, I like to study English 이렇게도 되고 I like studying English 이렇게도 의미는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I hate to study English. I hate studying English. 자, 결국은 hate라고 하는 타동사 다음에는 to부정사, 동명사 동시에 올 수가 있죠. 자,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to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동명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원형에 ing가 붙어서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동명사라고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볼게요. I began to study English three years ago 그랬죠? 자, begin의 과거죠. begin의 과거. To study, studying English three years ago. 뭐 결국 어, 시작하다, 시작했다, 시작한 이렇게 되죠. 동사 원형, 과거 동사, 과거분사. 이거 여기도 역시 이 단어 다음에는 두고 두 가지 to부정사와 동명사가 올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continue란 단어를 보겠습니다. continue. 자, continue란 단어도 역시 자, 계속하다 그런 말이죠. I will continue to study English 그러면 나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영어를 공부하는 것을 계속할 것입니다. I will continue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해도 되고 I will continue studying studying English 이렇게도 같다는 뜻이죠. 자, 의미는 다 똑같습니다. 정말 요 단어들은 정말 우리가 많이 알면서도 잘못하면 또 어, 헷갈릴 수도 있는 그런 단어들이죠. 물론 명사도 당연히 올 수 있어요. 예, I like English 해도 되잖아요. 예, I love English 예, 되죠. 아, 이렇게 올 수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타동사 다음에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이렇게 to부정사도 올 수 있고 또는 동명사도 올 수 있는 요 네 가지 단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봤습니다. 자, 이 영어라고 하는 것은 아, 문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음, 독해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아, 독해를 가능하게 해 줍니다. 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독해는 반드시 에, 할 때는 반드시 영문법을 적용을 해서 어, 해석을 해야 아, 정확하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에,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이렇게 아, to부정사와 동명사를 동시에 취하는 타동사들 요 네 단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 다음번에도요, 아, 계속해서 아, 영어를 계속해서 올릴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기대하시고요. 아, 다음에도 좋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